진짜 너무 뻔뻔해서 욕을 안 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이놈들 이 짓이 처음이 아닙니다. 안녕하세요, 게임중개사입니다. 2025년 8월 7일 오늘 이스카이펀의 신작 삼국 만인지상이 소리 없이 조용히 출시를 했습니다. 그런데 올해 1월 한창 나혼렙이 이슈일 때 나 혼자 만렙 삼국이라는 이름으로 출시한 게임이 이렇게 또 있죠.
어라? 여긴 대체?
장군은 들으시오. 장군은 들으시오.
똑같죠? 심지어 당시 나혼렙 컨셉으로 홍보를 하던 이 남캐까지 그대로 쓰고 있어요. 이스카이펀 게임이라고 하면 자다가도 뒷조사를 할 만큼 제대로 찍은 게임사인데요. 이번에도 삼국 만인지상 출시 소식을 듣고 잘 걸렸다 싶으면서 바로 조사를 했죠. 그런데 이게 보면 볼수록 대놓고 나 혼자 만렙 삼국인데 하는 생각을 했거든요. 광고 컨셉이 거의 똑같죠? 너무 대놓고 똑같아서 오히려 설마 싶었어요. 어차피 허위 광고니까 광고만 비슷하고 다른 게임이겠지 하는 마음으로 조사를 계속 하고 있는데 예고도 없이 출시를 해버렸네요. 아니 심지어 라운지, 카페 이런 어떤 커뮤니티도 없어요. 아마 그런 것들이 있으면 누군가가 와서 이 게임이 중복 출시라는 걸 알릴 테니까 사전에 차단을 해버린 거라고 봅니다. 자, 삼국 만인지상의 게임사는 이스카이펀, 나 혼자 만렙 삼국은 아폴로. 제 채널에 고발 영상을 많이 보신 분들이라면 이미 아시죠? 제가 매번 같은 게임사라고 말씀드리고 있어요. 이스카이펀, 아폴로, 그리고 얼마 전 승리의 소녀를 출시한 조이스타 게임까지 다 같은 중국 게임사입니다. 허위광고 기본 장착 꼭 기억하세요. 그러니까 같은 게임사가 같은 게임을 반년 만에 이름만 슬쩍 바꿔서 중복 출시를 하는 거예요. 섭정을 한 게 아니니까 재출시가 아니죠. 중복 출시입니다. 진짜 너무 뻔뻔해서 욕을 안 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이놈들 이 짓이 처음이 아닙니다. 예전에 매니악 M 출시 때도 서비스하고 있던 카르마 M을 이름만 바꿔서 허위 광고와 함께 출시를 했던 전과가 있죠. 같은 게임을 이름 바꿔 매니악 M으로 출시를 한 다음에 한 달쯤 지나서 카르마 M 서비스를 종료해버렸어요. 나 혼자 만렙 삼국의 운명도 머지않아 보이죠. 역사는 반복된다. 그래도 카르마 M은 거의 3년 가까이 서비스를 하고 그런 짓을 한 거라 이해라도 하지. 이게 반년 지난 게임을 재출시해버리니 진짜 top of 쓰레기 게임사입니다. 다시 한번 조심 또 조심해야 할 게임사로 이스카이펀 꼭 기억하세요. 다른 게임사는 몰라도 이 회사만큼은 끝까지 물어뜯겠습니다. 저의 중국 게임 추적을 응원하신다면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채널 운영에 많은 힘이 되고 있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